안녕하세요. 청년공인중개사무소의 노철오 대표입니다. 와, 요즘에 부동산 거래량이 이렇게 많지 않아서 손님도 없고요. 가정의 달 맞이해서. 이럴 때 공인중개업을 하시는 분들이 다양한 생각을 하죠. 왜 이렇게 손님이 없을까 고민도 할 수도 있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불황이거나 거래가 별로 없을 때는 업무에 좀 투자를 하는 편입니다. 오늘은 제가 항상 시도를 하는데 끝까지 하지 못했던 것 중에 하나가 부동산 계약을 국토부에서 이미 전자계약 시스템을 여러 해 전에 마련을 했는데 여러 가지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 공인인증서 받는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본인은 전자계약을 하고 싶은데 상대방이 전자계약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안 돼 있으면 공동중개했을 때 전자계약 하기가 어렵고 현실적으로. 그런데 넘어야 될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극복해야 할 과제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과감하게 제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갤럭시 탭을 샀습니다. 갤럭시 탭을 산 목적은 오로지 전자계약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에 전자계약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니까 제가 지금까지 했던 계약 중에 한 8, 90%는 거의 공동중개로 이루어지고요. 그 중에 한 10%, 20%가 양쪽을 다 제가 중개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럴 때는 저만 준비가 잘 되어 있으면 전자계약을 할 수 있겠다. 그래서 조금 더 익숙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게 전자계약을 하려면 공인중개사용 공인인증서가 있어야 됩니다. 요즘에 공인인증서 사라져가는 추세인데, 근데 이 공인인증서를 한번, 저는 두 번을 받아봤는데 야심차게 노력을 했다가 안 쓰니까 또 새로 받아야 되고, 안 쓰니까 새로 받아야 되고, 어저께 드디어 다시 공인인증서를 받기 위해서 남부지원에 다녀왔습니다. 협회 남부지원. 사실 공인인증서를 온라인상에서 받을 수 있게 해줘도 참 편리할 텐데 직접 협회를 가야 한다는 점이 안타까움으로 있었지만, 그렇지만 제가 갤럭시 탭도 새로 샀고 이 전자계약을 활용하겠다라는 야심찬 계획이기 때문에 기꺼이 한 왔다 갔다 왕복 2시간에 넘는 시간을 투자해서 다녀왔습니다. 전자계약에 관련된 거를 갤럭시 탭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갤럭시 탭 화면으로 왔습니다. 갤럭시 탭 화면에 뭐 특별한 거 많이 깔지 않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쓰는 것은 갤럭시탭 6 라이트 버전입니다. 여러분들도 필요하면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신 것처럼 여기에 부동산 전자계약이라는 어플을 깔았습니다. 이 어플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제가 갤럭시 탭을 산 이유는 펜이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펜으로 서명을 해야 하니까요. 자, 여기에 로그인 창이 있습니다. 그러면 전자계약을 하기 위해서는 공인중개사용 공인인증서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저는 어저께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5월 13일부터 내년 5월 13일까지 쓸 수 있는 공인인증서를 받아왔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저는 공인인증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에 관련된 페이지가 나옵니다. 회원 정보 조회도 되고요. 그래서 저희 주소와 중개업 등록번호, 사업자 등록번호 이런 것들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이 인증서 관리를 통해서 뭐 제 그 다른 핸드폰으로도 인증서를 보낼 수도 있고 컴퓨터로 보낼 수도 있고 이런 시스템이 됩니다. 그 전자계약을 하게 되면 원래 PC에서 일단 작성을 한 다음에 PC에 작성해서 계약 완성을 시켜 놓으면 지금 보시는 이 어플로 계약서가 일부 계약서가 이 안으로 들어오게 되죠. 만약에 제가 공인중개사로서 작성자 임대차를 계약을 했다 그러면 여기 주거용 임대차를 했다고 하면은 이 안으로 그 계약이 된 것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서명 진행 중이나 이런 쪽으로 들어가면 제가 완성된 계약본이 없기 때문에 못 보여드리는데 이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되어 있는 걸 가지고 제가 쓴 이 갤럭시 탭에 서명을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서명을 받을 때 본인들이 쓰시는 핸드폰을 통해서 받을 수 있지만 아무래도 연세 있으신 분이나 또는 젊은 층이라도 이렇게 갤럭시 탭에서 제공하는 이런 또는 아이폰에 제공하는 펜슬을 통해서 이름 서명할 수 있는 것이 편리하겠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진행을 하는 게 전자계약서입니다. 네, 제가 탭을 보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 전자계약을 했을 때 장점이 있죠. 기본적으로 임대차 계약을 할 때는 임차인들이 전입신고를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전자계약을 하면 그런 수고를 덜어드릴 수 있다는 거고, 매매계약을 한다면 거래신고를 굳이 하지 않아도 됩니다. 거래신고가 의제됩니다. 물론 그 위에 거래신고 이후에 그 자금조달 계획서나 이런 것들은 추후에 다시 업로드 시켜야 되겠지만은 1차적으로 이거 자체가 어떤 이런 혜택을 주고 있다라는 점이죠. 그리고 이제 가장 부동산에서 중요한 것은 거래의 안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전자계약을 하다 보면은 그 핸드폰을 통해서 본인이 매도인이든 매수인이든 본인 확인을 다시 한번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본인 확인을 통해서 안전한 거래가 될 수 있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전입신고라든지 거래신고가 의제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좀 더 활성화됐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청년공인중개사무소의 대표로서 부동산 거래가 불황이고 여러 가지 시장이 좋지는 않지만 이럴 때일수록 위축되지 않고 좀 더 소비자들에게 편리함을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던 중에 다시 한번 전자계약을 열심히 해보고자 하는 심정으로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 강동구에 오시면 청년공인중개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이 전자계약을 통해서 보다 안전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